깻잎 200장, 당귀잎 50g, 또 들어갈 소스 재료 말씀드리겠습니다. 설탕이 1컵, 진간장은 종이컵 기준으로 진간장 종이컵 한 컵에 8부 정도, 그 다음에 까나리 액젓 5스푼 합해서 한 컵, 그 다음에 식초 1컵, 물은 2컵 되겠습니다. 끓을 동안에 풋고추를 먼저 어서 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깻잎을 한 10장 정도, 한 10장 정도 이렇게 딱 담그겠습니다. 다음에 당귀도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식었습니다. 어느 정도 식어서 이제 조금 미지근한 상태가 되는데 이것을 가지고 내용을 부어주겠습니다. 이것은 바로 먹을 수도 있습니다. 먹어도 됩니다. 되고 두었다 먹어도 되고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